아, 오십 대 이후에 어깨 통증을 일으키는 가장 흔한 질환 무엇일까요? 정답은 어깨 힘줄이 찢어지는 회전근개 파열입니다. 어깨 회전근개 파열은 오십 세 이후 어깨 통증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요. 즉 중년 이후에 내가 어깨가 아프다고 할 때는 첫 번째로 회전근개 파열을 의심을 해보아야 하는데요. 이 치료 방법이 비수술부터 수술까지 매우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재활운동, 재활치료만으로 회전근개 파열을 치료할 수는 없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이런 재활운동 외에도 비수술적으로 힘줄을 강화하는 방법은 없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회전근개 파열에 도움이 되는 재활운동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스트레칭 운동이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근력 강화 운동이 있어요. 일단 회전근개 힘줄이 파열이 되면은 염증이 생기면서 어깨가 굳고 아파집니다. 그리고 힘줄이 찢어진 거다 보니까 팔을 들어 올리기가 어렵게 되겠죠. 또한 팔을 들어 올리는 힘줄이 찢어지는 질환이다 보니까 근력 약화가 당연히 생기겠죠. 이때 스트레칭 운동은 염증으로 굳어지고 아픈 어깨를 유연하게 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근력 강화 운동은 파열된 힘줄 주변의 근육과 힘줄을 강화시켜서 약해진 근력을 보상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재활운동은 어깨 회전근개 파열이 일으키는 염증으로 인한 통증이나 근력 약화, 관절에 굳어지는 것을 완화시켜주기 때문에 수술 못지않게 매우 효과적인 치료법이라고 하겠습니다. 많은 환자분들께서 물어보시는 질문 중 하나가 힘줄이 찢어졌으면 그것을 봉합하고 꼬매야지 제대로 치료가 되는 것 아니냐라고 물어보세요. 그런데 봉합 수술을 해도 찢어진 자리가 내 원래 힘줄 조직으로 봉합되는 것이 아니고요, 약한 이 흉터 조직으로 붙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대로 백 퍼센트 돌아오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또한 미국 정형외과 학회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파열된 힘줄이 있어도 주변 근육이나 힘줄이 튼튼하잖아요. 이때는 수술과 이런 재활운동의 임상 결과의 차이가 없다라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회전근개 파열로 진단된 경우여도 파열 크기가 삼 센티미터 이내일 때는 바로 수술하지 않고 재활운동을 먼저 권유하고 있습니다. 의사 입장에서는 그냥 재활운동 열심히 하세요 하면 되지만 환자분 입장에서는 일단 아프기 때문에 재활을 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너무 또 무리하게 할 경우에는 자극이 잘못 가해지면은 추가 손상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따라서 이때는 재활운동에 추가해서 회전근개 힘줄을 강화하는 그런 재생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 재생치료는 수술하지 않고도 이 조직 치유 성분이나 콜라겐 등의 생체 재료를 주입을 해서 찢어진 힘줄 조직을 정상 조직으로 복원해주는 치료법인데요. 대표적으로 힘줄세포 재생술이 있습니다. 이 힘줄세포 재생술의 어떤 치료 과정을 살펴보면 먼저 어깨만 부위 마취를 시행을 합니다. 전신 마취가 아니기 때문에 보다 안전한 장점이 있겠고요. 파열된 힘줄을 정밀 초음파로 보면서 특수 바늘을 이용해서 약제를 주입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주입하는 약제가 바로 콜라겐 등의 생체 재료나 세포 증식을 촉진하는 약제가 되겠습니다. 우리 콜라겐은 어깨 회전근개 힘줄을 구성하는 아주 핵심 성분이에요. 따라서 외부에서 손상된 힘줄에 콜라겐을 주입을 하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파열이 된 힘줄이 정상 힘줄로 복원이 됩니다.
이후에 특수 바늘로 파열된 힘줄과 뼈의 경계부를 자극을 하게 되면 국소적으로 출혈이 발생을 하거든요. 이때 세포 치유 성분이 활성화되면서 조직이 좀 더 잘 치유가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힘줄 세포 재생술 후에 전자현미경으로 시술한 부위를 관찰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파열되었을 때는 이 콜라겐 배열이 구불구불했다면 시술 후 육 개월이 지나서는 힘줄의 콜라겐 배열이 아주 규칙적으로 정상적으로 배열되는 것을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적절한 재활운동과 힘줄 재생치료를 병행한다면 대부분의 회전근개 파열에서는 봉합수술과 동일한 임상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다만 모든 치료는 만병통치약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담당 전문의와 꼭 상의를 하셔서 내 몸에 가장 적합한 치료가 무엇인지 조언을 듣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